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체조배 기도. 시작기도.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 당신이 밀떡의 형상으로 여기 친히 계심을 굳게 믿습니다. 주님 얼굴을 마주 대하듯 당신을 뵙고 기쁨에 겨워 당신을 찬미하게 하소서. 참 사랑과 용서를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의 신비를 이해하게 해 주소서. 부족한 제가 무릎을 꿇고 당신과 이웃을 거슬러 범한 모든 잘못에 대하여 용서하심을 간청하오니 타오르는 성심의 사랑으로 저의 냉랭한 마음을 따뜻하게 하소서. 당신을 따르고 주님으로 모시는 사람에게 주시는 평화와 행복을 저에게도 허락하소서. 늘 주님과 함께 살기가 소원이옵고 주님께 영광과 찬미 드리기를 바라게 하소서. 아멘. 성 토마스의 성체 찬미가. 엎드려 절하나이다. 눈으로 보아 알 수 없는 하느님, 두 가지 형상 안에 분명히 계시오나 우러러 뵈올수록 전혀 알 길 없기에 제 마음은 오직 믿을 뿐이옵니다. 보고 맛보고 만져봐도 알 길 없고 다만 들음으로써 믿음 든든해지오니 믿나이다. 천주 성자 말씀하신 모든 것을 주님의 말씀보다 더 참된 진리 없나이다. 십자가 위에서는 신성을 감추시고 여기서는 인성마저 아니 보이시나 저는 신성, 인성을 둘 다 믿어 고백하며 뉘우치던 저 강도의 기도 올리나이다. 토마스처럼 그 상처를 보지는 못하여도 저의 하느님이심을 믿어 의심 안 싸우니 언제나 주님을 더욱더 믿고 바라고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의 죽음을 기념하는 성사여, 사람에게 생명 주는 살아있는 빵이여, 제 영혼 주님으로 살아가고 언제나 그 단맛을 느끼게 하소서.
사랑 깊은 펠리칸 주 예수님, 더러운 저를 주님의 피로 씻어주소서. 그 한 방울만으로도 온 세상을 모든 죄악에서 구해내시리이다. 예수님, 지금은 가려져 계시오나 이렇듯 애타게 간구하오니 언젠가 드러내실 주님 얼굴 마주 뵙고 주님 영광 바라보며 기뻐하게 하소서. 아멘. 마침 기도. 오 거룩한 예수 성심이여, 당신 사랑의 불로 저의 냉랭한 마음을 태우시고 저의 어두운 마음을 밝혀주소서. 제 의지가 약하오니 강하게 하소서. 저의 발길을 가볍게 하사 저로 하여금 이웃의 구원을 위하여 봉사하게 해 주소서. 외로움에 떨고 가련한 처지에서 눈물 흘리는 사람들의 이웃이 되게 하소서. 사랑이신 주님, 당신 앞에 엎드려 간청하는 저를 자비로이 굽어보시고 사랑의 눈길을 보내주소서. 당신은 저의 속마음을 읽으시고 저의 문제와 소망을 아시나이다. 저의 약한 의지를 굳게 하시어 오늘 하루도 당신을 더욱 사랑하여 당신께 찬미와 영광을 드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